자, 요즘에 마스크를 계속 쓰다 보니까 이런 마스크, 저런 마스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기술을 적용시킨 새로운 마스크가 나왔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바이러스는 잘 막아주면서 산소 투과율을 높여서 숨쉬기 편한 마스크부터 얼굴 곡선에 맞춰 더욱더 견고한 밀착력을 자랑하는 마스크까지 기능은 물론이고요. 디자인에 이르기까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미국과 유럽에서도 기능을 인정을 받고 공식 수출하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네, 좋은 소재를 찾아서 연구 개발을 지속적으로 하는 기업인데요. 더 좋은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하는 기업이 바로 오늘 만나볼 기업입니다.
음, 네.
마스크 업계에서 뛰어난 기능성으로 주목을 받는 기업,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세계 각국이 백신 접종을 위해 국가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되면서 코로나십구를 종식시키기 위한 인류의 반격이 시작되고 있다. 미국, 유럽 등에서는 이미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고 우리나라 역시 올 일 분기 내 백신 접종 시작이 예고된 가운데 코로나십구와의 마지막 사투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
접종을 다음 달에 시작해서 그러니까 오는 구월까지 끝내기로 했습니다. 접종 횟수와 면역 형성 기간을 고려해 십일월 말, 그러니까
하지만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으로 인한 집단 면역이 형성되더라도 올해 안으로 마스크 벗기나 거리두기 해제는 힘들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가장 하고 싶은 일 일 위로 꼽힌 것이 바로 마스크를 벗고 외출하는 일이라지만 이제는 생활 필수품이 되어버린 마스크. 그렇기에 소재에서 기능까지 좋은 마스크를 찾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뛰어난 제품력과 성능으로 국내는 물론 해외 수출을 통해 국산 마스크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있는 기업을 비즈코리아가 찾아가 보았다. 경북 구미시에 위치한 기업은 식약처 인증 마스크 전문 제조사로 지속적인 성능 및 소재, 디자인 개발을 통해 공적 마스크 납품과 해외 수출로 품질을 인정받고 있다.
회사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회사는 식약처에 허가받은 케이에프 구십사 인증업체로서 쿠웨이트, 캐나다, 독일 등을 위주로 수출하고 대형 마스크뿐만 아니라 어린이용 마스크도 생산하고 있는 제조업체입니다.
현재 공장 삼 개소에 열네 대의 마스크 생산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생산 설비와 물류 창고의 일원화로 연간 삼억 장의 방역용 마스크 생산이 가능한데, 이를 통해 마스크 대란 시기 공적 마스크 납품에 효율적으로 대응하며 소비자들에게 높은 품질과 브랜드를 알리는 데 성공했다.
이전에 성능 가치가 좀 떨어지죠.
이 회사 마스크가 필터가 네 겹이라고 들었는데요. 각각 어떤 기능을 할까요?
이게 이제 부직포가 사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겉감, 이제 안감, 지지대, 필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안에 있는 이제 엠비라는 melt blown 필터입니다. 그게 이제 케이에프 구십사, 요게 이제 안감입니다. 이제 피부에 와닿는 부분이고, 그래서 좀 부드러운 재질의 이제 보풀이 잘 일어나지 않는, 그리고 요게 이제 마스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 melt blown 엠비 필터라는 것이고요. 요 부분이 이제 마스크의 모양을 잡아주는 이제 지지체라는 것이고, 이 부분이 이제 안쪽에 필터의 오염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제일 겉감이죠. 예. 요렇게 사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지지체가 포함되지 않은 것들이 주로 삼중 구조고, 지지체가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 사중 구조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지지체가 있으면 이렇게 마스크 썼을 때 이제 그 쭈글쭈글하지 않고 평평하게 돼서 안에 좀 공간이 좀 생기죠. 그래서 말하기 편하고 뭐 입술이 잘 안 닿거나 또는 이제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숨쉬기가 편합니다. 하루 종일 쓰고 다니시잖아요, 요즘. 그래서 마스크 모양이 이렇게 좀 예쁘게 잡히니까 좀 보기에도 미관상으로도 괜찮고,
같은 케이에프 구십사 인증을 받은 마스크라도 일명 새부리형 투디 마스크는 세 겹으로 제작된다. 그러나 기업에서 생산하는 마스크는 네 겹으로 제작되는데,
그 이제 사중 구조라고 해서 이제 이제 숨 쉬는 게 불편하지 않을까 하는데, 저희가 이 마스크를 생산하면은 식약청에서 규정하는 이제 그 차압 테스트를 합니다. 들숨 날숨 할 때 공기가 들어가고 나가는 양을 그, 거기에서 거기에 부합해야 이게 완제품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삼중이면 소비자들이 일반적으로 삼중이면은 좀 숨쉬기가 편하고, 또 여름용으로 쓰는 얇은 dental 마스크가 숨쉬기가 편하고, 또 사중이나 구사 마스크는 좀 숨쉬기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데, 어, 저희 식약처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제 그 데이터만 만족하면은 숨 쉬는 데는 불편하지 않으시고요. 어, 분집 포집 효율이 구십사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숨쉬기가 편하도록 하는 게 이 마스크 중요한 이제 핵심이죠. 이제 먼지는 이제 바이러스나 먼지는 분집 포집 효율은 많이 올라가고 올릴 수는 있어요, 기술적으로. 근데 역으로 동시에 숨쉬기도 편하게 하기가 힘든 거거든요. 많이 막을수록 숨쉬기가 힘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적당하게 걸러주고 또 적당하게 숨쉬기, 숨쉬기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이제 그것, 그게 이제 규정이 딱 돼 있습니다. 그 데이터 안에서 저희가 이제, 어, 그 완제품 검사를 해서 출하를 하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을 안심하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겹 마스크의 단점으로 지적되는 숨쉬기 어렵다는 점을 기업만의 기술로 극복해 네 겹이지만 숨쉬기 편한 마스크를 개발했다. 이처럼 우수한 제품력에 가격 경쟁력을 더하여 가성비 마스크로 소비자들에게 널리 알려지기 시작한 기업.
이는 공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작업자들을 위한 최상의 작업 환경을 마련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기업의 마스크 제조 현장을 지금 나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현장 가는 길입니다. 함께 가보시죠. 저 마스크 제조 현장 좀 가보려고 하는데요.
아, 네, 가능한데 이렇게 이 복장으로는 안 되시고요.
아, 안 되나요?
예, 방진 가운이랑 모자 정도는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럼 주시면 입겠습니다.
네. 마스크라는 제품이 인체에 닿기도 하고 호흡기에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위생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도 될까요?
네, 이제 복장을 다 착용했으니까 들어가셔도 됩니다.
취재진도 예외는 없다. 마스크 생산 시설의 철저한 위생관리를 위해 각 입구마다 이중으로 에어 샤워기를 설치, 위생 및 품질 관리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그럼 지금 마스크 하루 생산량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는 하루 삼, 사만 장 정도 생산 중입니다.
아우, 그럼 이 마스크 작년에 대란이었잖아요.
네. 네.
그때는 굉장히 많이 바쁘셨겠어요.
네, 아무래도 그때는 주야간으로 해서 일별로 삼십만 장 정도는 생산했었죠.
삼십만 장이요.
예, 예.
와, 그럼 이게 국내에서만 유통이 되는 건가요?
네, 그 당시에는 삼십만 장으로도 부족한 수량이었기 때문에 국내에만 유통을 했고, 현재는 이제 해외에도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별히 신경을 쓰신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저희 이게 보시다시피 저 여기가 이제 클린 룸입니다. 근데 클린 룸도 이제 그 스펙이 다 달라요. 그 휴대폰 액정에 우리 필름 붙일 때 먼지, 먼지 들어가면 안 되죠. 이런 이제 먼지가 안 날리는 수준의 이제 천 클래스 클린 룸이에요. 보통 만 클래스 클린 룸도 있고 천 클래스 클린 룸도 있는데, 이제 백 클래스 클린 룸이 거의 이제 최상 단계인데, 이 천 클래스 그 다음 단계 정도의 클린 룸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좀 환경적으로 이제 먼지가 덜 날리는 환경에서, 깨끗한 환경에서 마스크를 만들 수 있도록 사실 식약청 기준보다는 어, 몇 배가 더 이제 강화된 이제 환경을, 환경에서 마스크 생산하고 있습니다.
깐깐한 품질 관리와 제품 성능 향상으로 업계에서 최초로 미국 에프디에이 클래스 투 레벨 승인을 획득했음은 물론 유럽 씨이 인증 및 미국 넬슨 연구소의 엔 구십오 인증까지 받아 제품의 우수성을 해외에서도 검증받았다.
수출이 많이 이게 규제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수출을 진행을 하지 못했어요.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규제 풀렸다가 이제 백 퍼센트 규제 풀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팬데믹 상황 때문에 이제 수출 업무를 보기가 서로 왕래를 해서 직접 만나서 수출 업무를 봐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잘 안 되다 보니 이제 서신으로 주로 이제 수출 업무를 보다 보니까, 어, 코로나 전보다 수출 업무를 하기가 힘듭니다. 이제 그런 상황인데도 저희가 이제 미국, 그다음에 캐나다, 홍콩, 일본 요런 등지로는 저희가 수출을 많은 양은 아닙니다만 일부 진행을 했고요. 캐나다 같은 경우가 그 중에 제일 많이 보냈습니다.
어, 캐나다에 있는 학생들한테 저희 마스크가 좀 수출이 됩니다.
이렇듯 해외 시장의 꾸준한 개척을 통해 국내산 마스크의 우수성을 세계 곳곳에 알리니 지난 유월엔 주한 스리랑카 대사관의 사지 멘디스 대사와 대사관 직원들이 기업을 직접 방문하였다는데,
또 스리랑카에는 어, 마스크를 직접 이렇게 이제 엠비 필터를 넣어서 만-, 직접 마스크를 생산하는 제조 공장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팬데믹 상황이 장기화될 거를 또 대사님도 걱정을 하셔서 어, 자국 스리랑카 자, 자국에서 국내에서 이제 제조를 할 수 있는 이제 방향은 없을까라는 이제 관심을 가지셨어요. 아주 만족하시고 돌아가셨고요. 스리랑카 국왕이라고 하죠. 예, 거기로 이제 선물을 보내가지고 받아보시고는 아주 만족하시고 감사하다고 이제 감사 서신을 받았습니다.
기업의 성장만이 목표가 아닌 지역사회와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기업은 상당량의 마스크를 지속적으로 기부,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국가사회공헌 대상 K방역 마스크 부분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네, 저희들이 아무래도 마스크를 생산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코로나로 힘든 시국에 어떻게 하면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까 생각하다가 보니까 그러면 이제 마스크를 구매하기 힘든 분들이나 방역에 힘쓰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시작하게 되었고, 이제 최근에는 구미시청 그리고 뭐 요양병원, 대학병원 등의 기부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인정하는 품질력과 선한 가치의 전파로 K방역을 선도하는 기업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
마스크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캐나다에서도 생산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번 씨이 인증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이집트 및 쿠웨이트 같은 중동 국가, 덴마크, 독일 같은 유럽에서도 계약을 통해 우리 회사 마스크를 수출할 수 있도록 계획 중입니다. 더불어 마스크 하면 당사의 사명이 떠오를 정도로 정직하고 바른 마스크를 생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백신은 바로 마스크. 코로나십구의 기나긴 터널을 벗어나기 위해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들을 응원한다.